추워. 좀 추운 날에 이거 먹을 거 없고 야식이라도 싫다. 어떡해. 으. 아, 네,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네, 네, 네. 여기 아, 이건 용왕이라도 뿌려도 되나요, 혹시? 안 돼.
아영아, 저 다 먹었어? 아니.
여기 혹시 여기다 저희 추운데 여기 용왕 뿌려도 되나요? 네, 그럼 저 부탁 중이면 뿌리세요. 까! 너무 뜨겁다고요. 아, 어, 이제 또 좀 뜨거운 것 같아. 아, 으, 이제 좀 괜찮은 것 같다. 뜨거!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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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오, 오, 오. 일단 떡볶이 먹었자. 음. 아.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아니, 난 아직 초보라서 어떻게 하는 거야. 어차피 슬라임으로 좀 놀아야겠다. 에이. 좀 뭐를 만들까? 자, 이번엔 과학이 뭐였더라? 음, 오케이. 오케이. 금갑옷을 만들려면 금을 구하세요. 아, 금은 구하기 쉽지. 그냥 슬라임볼을 딱, 딱 이렇게 하면 금이 생기지. 에이. 아. 아, 옷은 금으로 바꿨지만 금 세트는 아니란다. 다시 여기로 왔구나. 우리, 아니, 이제 내가 좀 부자가 됐죠. 아, 나 이제, 이제 좀 내가 부자가 됐지. 이제 나는 이 초보같은 가, 가죽은 난 아니야. 바로 난 금도 참 많다. 네, 일단 내가 무조건 갖고 왔다. 내가 아까
이거 받치고 먹어.
아, 뭐야 이거? 어? 웬일로 여기에 이 발판이 생겼지? 이 뭔데 이게? 그냥 이렇게 이, 이게 뭔데 이게? 아, 이거 부셔 부셔! 아, 진짜. 어, 잠깐만. 나에게 다이어트 보고 들어왔잖아. 그럼 나중에 비밀 창고라고. 어, 다이아 가옷도 들어왔잖아. 예! 아싸, 나 이제 부자야, 부자, 부자. 나 이제 초보가 아니라고. 예, 예. 사 년 전. 나 이제 부자라니까, 부자. 나 이제 초보 아니야. 고수. 나 약 올리지 마. 그 때려주는 거야. 어, 바지까지. 다이아가 내가 티비에서 봤는데 엄청 좋은 거라고 끌렸는데. 아, 잘 됐다. 오. 내가 티비에서 봤는데. 나. 나 이거 다이아도 들어왔잖아. 어, 감자? 네가 제일 먹고 싶던 감자. 다이아까지. 오케이. 예이. 오, 잠깐만. 이건 내가 티비에서 봤던 다이아보다 좋은 이게 에메랄드. 아니, 저 발판 계속 밟아야겠어. 신발은 아직 금이기만. 금도 좋긴 해. 세 번째로 나온 갑옷인가. 근데 netherite는 아직 안 나왔나. 그게 이제 P 버전에서는 추가된다 그랬는데 아직 안 나왔나. netherite로 빨리 추가됐다면 좋겠다. 빨리 빨리. 이거 더 밟아야겠다. 더 밟아. 오, 오, 오. 난 이제 고수가 아니다. 감히 고수. 일로와. 내 속도가 백 미터 정도 넘는다고. 이 양 같은 녀석 양으로 나 몰래카메라 하려고 양으로 변신했구만. 어디서? 어? 이걸로 저, 저 고수를 처치하세요. 이 자식이 왜? 아, 아, 살려줘 제발. 아, 아, 오케이, 양.
어, 고, 어이, 고수! 어이, 너가 나 며칠 동안 약 올렸지? 뭘 봐? 나 봐봐, 나 이제 금 에메랄드. 아니, 에메랄드 다이아 있다고. 나도 이래. 다이아, 에메랄드, 금, 철 있다고. 너 여태까지 나 약 올렸지? 너는 나를 약 올릴 수가 없게. 넌 그냥 죽어. 오케이. 이제 나는, 이제 나는 이 고수보다 부자야, 부자, 부자. 한번 더 밟아볼까?
바로 너야.
참, 인챈트 테이블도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 가, 나올까? 빨리 밟아보자. 야,
이건 바로 너야.
오. 어, 이번에, 이번에, 오! 금칼? 이건 황금칼이잖아. 내가 제일 원했던. 와, 인챈트 테이블이 나올지. 어? 나왔다.
바로 뭐야?
인챈트는? 인챈트도 할 수 있군. 어, 내, 오, 밀치기. 이건 혹시, 어이, 고수, 여태까지 나 약 올렸잖아.
이렇게네.
스킨 바꿨네. 밀치기야, 임마.
그치?
내고성이야.
나 하지 마.
나 이제 부자야.
바로
오, 오, 어, 감자도 좀 먹어요.
바로 너야.
어, 이 감각을 좀 질려. 이런 음식 필요 없어. 으, 이런 뭐야? 황금 사과나 이런 걸 먹어야지 건강에 좋단단 말이야. 어, 어, 나 건강해진 것 같아. 내 몸이 좀 빨라진 느낌이야.
얘 조심해. 다쳐. 그렇게 하지 말어.
이, 이. 그리고 내 몸이 숨겨질 것 같아.
다친다고 했어, 엄마가. 병원 가서 왕주사 맞아야 돼.
으, 으, 내 몸이, 내 몸이.
그치? 위험해.
하이파이브 안 해.
나 계속, 나 계속 방구만 끼고 있잖아.
으, 뭐야 이거. 황금사과가 몸이 안 좋아. 으, 이 뭐야. 으, 아! 뭐야 이거. 나 고등학교 때는 왜 이래. 으, 으. 알았어. 절대 안 할게요. 하지만 넌 영원히 방구를 끼면서 살래.
그치?
예? 아니.
바로 너야.
하지만 나의 다이아몬드 칼. 이게 있다고? 방구 이제 없다.
바로 너야.
아니, 상쾌한 망고를 끼.
바로
깨끗한 망고다 이게. 나의 방구. 응, 한개 좋아. 음, 음, 너무 한개 좋아. 음. 네 말도 안 돼, 그냥. 아, 사냥. 아니, 이거 실수로. 나의 소. 미안하다, 소야. 소야. 안 돼. 내가 미안하다. 내가 이 양귀비를 아니.
이, 이 음료수는 좋은 건가요? 네, 그걸 마시면 좀 밝게 보일 겁니다. 오, 너무 밝게 보이잖아요. 어디서 멍을 치세요? 예? 그럼 당신은 더 이상 고사가 됐다. 예? 뻥치냐고 이게 아주 그냥. 넌 당신 고수가 아니야. 예? 왜, 왜요? 넌 사실 내가 이 옷을 줄게. 내가 이걸 예? 벗겨줄게. 안 돼! 그냥 이걸로 입어. 이제 다시 좁으로 살아. 아, 예? 아니, 저 신 완전 나쁜 신이었잖아. 이게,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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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 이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잖아. 아! 나에게는 근데 소중한 다이아몬드 도구가 있어. 그것만 끼고 다니라. 하면 더 있지. 이 멍청한 녀석! 이 계속 뿌리고 다녀야지. 오. 아, 나 이 멍청한 녀석도 잘 키워. 이거 먹으면 죽는 거야. 이거 진짜. 아이고, 우리 귀여운 으이, 좀 고수님 새끼가 좀비가 돼버렸어. 고수, 고수님, 고수님 새끼가 좀비로 돼버렸는데 당신은 잡아먹으는데요. 아니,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자식이 인사를 해야죠. 왜 인사를 안 해? 먼저 인사를 해야. 안 돼. 우리 고수님을 죽일 수는 없어. 고수님! 쟨 또 뭐야? 오? 이런 좋은 옷이.
좀비님, 제가 이런 걸 드릴게요. 자, 이건 바로 당신이 계속 살아날 수 있습니다. 받으세요. 받으세요. 이거 던질 테니까 받으세요. 하지만 불은 탈 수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불은 탈 수 있어요.
끝났어.
근데 저도 못하고 있어요. 아, 뜨거.
엄마 끝났다고. 끝났어. 브라질 발소.
어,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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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진이야, 브레드 이발소 찾아줘.
나 알겠어. 이거 다 빌려줄게요.
이발소 관련 콘텐츠를 검색해보세요.
다이아만 빌려줘도 괜찮아. 예. 아니요, 전 다이아가 더 소중해요. 어떻게 제가 다이아를 없앴어요? 예? 아, 뜨거, 뜨거, 뜨거. 바로 내 거는 이게 블레이즈 막대라는
일 년 만에 보는 거예요.
새로운 거다. 그리고 내가 또 주머니 속에 안에 있는 게 뭔데? 바로 이거다. 바로 요즘 별로 구하기 힘든 황금사과다. 그리고 너는 금조각. 그리고 너는 이것도 와, 이 봐. 너는 맞아야 돼. 이거 먹여줄게. 어, 뭘 봐.
우리 애기가 이렇게 멋진 데서 일한다고? 애기? 엄마, 나 이제 애기 아닌데. 엄마. 밀크, 엄마 오랜만에 봤는데 뽀뽀 안 해줘? 아, 맞다.
냠냠.
그나저나 우리 애기 배 안 고파? 고기! 와, 신난다! 사장님, 밀크랑 저녁 식사하러 먼저 가봐도 괜찮을까요?
어? 음, 안 좋은 거 같은데?
엄마 일로 와.
입니다.
와, 맛있겠다.
아,
응, 탄 게 맛있는데.
탄 거 먹으면 암 걸려. 자, 아.
아, 음, 맛있다. 밀크, 김치도 먹어볼래? 우리 애기는 매운 거 못 먹으니까 모두 씻어줄게. 아차, 응? 저도 이제 매운 거 먹을 수 있어요. 뭐? 매운 걸 먹는다고? 저 매운 김치 먹는 거 잘 보세요. 아, 와, 이제 엉아네, 엉아.
녀석 다 컸구나.
근데
도망가니까 도망칠 거야. 네? 더 보고 싶은데.
얘들아,
자야, 그지?
대신에 엄마가 읽어줄게.
이게 아, 갑자기 잠이 오네.
옛날 옛날 그늘건 동산에 용감한 꼬마아이가 살았어요.
얼굴이 보이긴 한데 이게
좋은 아침. 밀크, 어제 재밌었어? 응, 어제 고깃집에 갔는데 아빠가 고기 탄 부분도 잘라주고 엄마가 김치도 찢어줬어.
이, 이,
자기 전엔 엄마가 동화책도 읽어줬다고.
이게 뭐야?
찢어주는 건 좀 심했다.
어? 좀비 피그맨이 뭐예요? 정말 멋진 멋진 좀비 여정아.
그리고 엄마가 동화책 읽어주라고 하지 않았어?
새끼 너무 못생겼잖아. 이게 뭐야? 그럼 가스는 뭐예요? 가스는 가장 위험한 몬스터이며 게임 모드를 풀면 fireball을 발산. 아예 거짓말하지 마세요. 어, 어떻게 생겼어요? 엄청나게 못생겼다.
야, 언니 웬일이야?
오빠 일로 와.
우와, 뽀뽀는 너무
아니, 얼굴이 어떻게 생겼나? 오! 방금 조금 얼굴 본 것 같은데. 얼굴, 얼굴 좀 보고 싶어. 제가 가스를. 아니, 유튜브 잘했어. 아니야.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안 돼. 가스 얼굴. 오, 잠깐만. 굉장히 못생겼다.
다 빨리 좀 해.
응. 아드, 아드, 그,
안 돼! 우리 죽었어.
램램 상극, 그, 아, 램램이라. 그, 알아, 상극, 끝.